돼요. 모양만 생각하고 가볍게 잡고 몸에 힘 뺀 상태에서 딱 백스윙을 올라가야 힘이 빠져 있는 거지. 여기서 하나하나 신경 쓰면서 왼손을 이렇게 걸치고 잡고 오른손 이렇게 잡고 이 시간에 백스윙을 올라가면 힘이 들어가는 게 당연한 거예요. 이렇게 하지 말고 그립은 2, 3초 안에 끝내기. 딱 잡고 모양 생각했으면 몸에 힘 뺀 상태에서 그립 잡고 백스윙 땅, 피니시 땅. 그래야 내가 스윙을 할 때 몸의 근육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해하고 빨리 바뀌어진단 말이에요. 근데 그립을 잡을 때 하나하나 손가락, 뭐 손마디 생각해서 잡고 오른손은 막 이렇게 잡고 신경 쓰다 보면은 밸런스도 틀어지고 힘도 들어가고 스윙 올라갈 때 밸런스가 이렇게 타이밍이 하나도 안 맞죠. 이렇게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